안녕하세요. 어울 윤성이님의 순수의식에 대하여 1부터 10까지 낭독하겠습니다. 들어가며 집을 잃은 사람과 집을 나간 사람과 집을 찾는 사람과 집을 포기한 사람과 집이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과 집을 잘못 찾는 사람들. 1. 밖에 있는 육체를 조각내어 안으로 들여 재합성하고 자기라고 산다. 생각으로 복사된 허구의 이미지를 나라고 산다. 생로병사 고통의 시작이다. 교묘한 내다바이다. 2. 우주를 안으로 끌어들여 내 우주라 하고 지구도 끌어들여 내 지구라 하고 세상을 끌어들여 내 세상이라 한다. 내 우주, 내 지구, 내 세상은 망상이다. 실제는 없다. 실제를 버리는 것만이 실제다. 3. 온갖 것을 끌고 들어와 잘 비비고 섞어서 이념을 만들고 기준을 만들고 주장을 만들어 놓고 노예가 되었다. 옳고 그름이 다르면 원수다. 분별하지 말고 판단하지 않는 재미를 놓치고 산다. 이념이 다르면 부모도 스승도 버린다. 4. 온갖 것을 끌어들여 밖과 안을 만들고 나라는 것을 만들었다. 온갖 것을 끌어들였다지만 끌려 들어온 것은 없다. 대상을 만들고 나를 만들고 허상 속에서 살다 가는 것이다. 꿈을 꾸면서 자존심을 부리고 욕심 속에서 허우적이는 것이다.
5. 자기도 모르게 끌고 들어온 모든 것을 내다 버려라. 버려도 버려도 끝이 없다. 버리는 자까지도 버려야 한다. 의식은 의식으로 존재해야 하건만 물질로 쪄들어 있다. 버리는 행위자까지 버리면 순수의식이 나타난다. 그것이 그대의 집이다. 6. 다 내다 버렸나? 사람도 모두 버려라. 그리고 그대도 버려라. 사람은 사람이지 그대가 인식한 사람은 없다. 그대는 그대이지 그대가 인식한 그대가 아니다. 집이라는 포근함이 없다면 더 내다 버려라. 아무것도 남으면 안 된다. 7. 명상을 하는가? 명상은 명상하는 자를 버리는 것이다. 명상하는 자가 죽도록 명상해봐야 명상하는 자만 굳어질 뿐이다. 명상을 거꾸로 하는 것이다. 명상하는 자를 내다버리라. 그것이 명상이다. 8. 안과 밖이 사라지고 내가 사라질 때까지 버리고 버려라. 기대와 바램이 없어지고 분리와 자존감이 녹아서 없어지면 집이 보인다. 포근하고 아늑한 공포와 두려움이 없는 평화다. 태초부터 있던 지고지순한 그대의 집이다. 9. 순수의식에는 이념 따위는 없다. 기준도 없다. 옳음도 없다. 비교도 없다. 어떠한 사유도 없는 세계다. 따라서 자기 주장이 있을 수 없다. 진리도 없다. 진리마저 사라진 세계가 순수의식이다. 10. 뇌는 생각하지 못한다. 상상도 못한다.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은 의식이다.
의식은 뇌의 심리현상이 아니다. 육체는 의식의 그림자다. 육체의 생명력도 의식이다. 육체로 사는 인간은 알 수 없는 일이다. 육체를 뛰어넘는 힘도 의식에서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